삶이 꽃처럼 피어나기를. 안녕하세요. 도테라 블루밍입니다. 12월 달이 되어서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번 12월 달에는 주제가 바로 프랑킨센스입니다. 프랑킨센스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좀 궁금한데요. 이 프랑킨센스 오일의 쓰임새가 정말 다양한데 그 중에서 많이 알고 계시는 방법, 프랑킨센스 많이 쓰고 계시는 방법 이외에 제가 매일매일의 일상에서 잘 쓰고 있는 프랑킨센스 활용법 꿀팁을 오늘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 프랑킨센스 활용법 꿀팁 안내 전에 이번 12월 달 프로모션부터 좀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12월 달에는 이번 이제 LRP 키트 할인에 할인을 더한 스페셜 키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오는 선물이 바로 이 홀리데이 러브입니다. 받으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이 홀리데이 러브는요, 기존 회원분들께서 LRP 설정으로 LRP 키트, 할인에 할인을 더한 좋은 품목의 이 키트를 구매하시면 이 홀리데이 러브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나는 좀 집에서 이번 12월 달에 이 대림절을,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고 대림절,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좀 크리스마스의 분위기와 향기가 우리 집에 많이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홀리데이 러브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혜택은 기존 회원분들, 우리 블루밍그룹 기존 회원분들, 도테라 회원분들께서 LRP 키트를 구매하실 때 받으실 수 있는 이달의 스페셜 무료 오일입니다. 요거랑 같이 오너먼트도 주시더라고요. 석고 오너먼트도 이 LRP 키트랑 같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오너먼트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톡톡 떨어뜨려서 크리스마스에다가 이제 장식하시거나 차 안에 오너먼트에다가 오일을 떨어뜨려서 쓰시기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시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블루밍그룹 회원분들 이번 달에 LRP 키트 구매하시면 이 홀리데이 러브와 오너먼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2월 달은 항상 크리스마스가 시즌이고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10% 할인되는 오일 자체도 미르입니다. 미르 에센셜 오일 그리고 프랑키 에센셜 오일 이 두 가지는 2000년 전에 이집트에서부터 시작돼서 고대 아기 예수 탄생에서부터 시작돼서 너무너무나 유명한 오일 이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 이슈 오일을 12월 달에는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12월 달에는 그래서 이 미르 에센셜 오일이 모든 회원분들, 신규 회원 그리고 기존 회원 모든 분들 다 미르 오일을 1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르가 이 15ml 한 병에 96,000원인데요. 12월 달에는 10% 할인 받아서 86,400원에 여러분들께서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 미르 오일은 프랑킨센스와 마찬가지로 짝꿍으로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요. 미르 오일을 쓰실 때 프랑킨센스랑 같이 당연히 쓰시면 너무나 좋은데요. 이 미르 오일의 특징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 혹시 요즘에 내가 기침이 오랜 기간 동안 좀 낫지 않는다, 오래된 기침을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폐나 가래라든지 약간 호흡기 관련해서 내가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미르 오일 꼭 써보세요. 희석하셔서 코코넛 오일에 안전양 희석하셔가지고 폐 부위에다가 발라주시고 목에도 발라주시면 호흡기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미르는요, 여러분 미라 아시죠? 미라. 이집트에서 정말 그 죽은 사람의 시체 처리를 할 때 방부 처리를 하잖아요. 안에 있는 내장을 꺼내고 거기에 향료를 덮고 그리고 그 시체에도 향료로 감싸는데 그게 바로 이 미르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미르가요, 미라의 파생어라고 해요. 그래서 미르 오일로 미라를 만들어서 말이 진짜 비슷하죠. 네, 그래서 그만큼 고대에서부터 정말 많이 썼던 게 이 미르 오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체를 방부 처리하기 위해서 몇천 년 동안 썩지 않기 위해서 이 미르 오일을 썼어요. 그럼 이 미르 오일을 우리 피부에 쓰면 어떻게 될까요? 네, 상상이 되시죠? 이 미르 오일을 우리 피부에 썼을 때 마찬가지로 굉장히 늙지 않도록 안티에이징 할 수 있도록 피부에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희석하셔서 바르시면 너무 좋은데요. 제 꿀팁 하나 나갈게요. 저는 이 미르 오일을 10ml roll-on에다가 안전한 양으로 희석을 한 다음에 그 침대 머리 맡에 위에다가 좀 뒀어요. 그리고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미르 오일을 꺼내서 얼굴에다가, 특히 눈가 주위에는 굉장히 주름이 잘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부위에다가 잘 롤링을 해줍니다. 그럼 눈 건강에도 좋고 눈가 피부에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르 오일 이번 12월 달에 꼭 득템하셔서 10% 할인으로 득템하셔서 이렇게 roll-on을 만드셔서 폐 건강을 위해서 폐에도 바르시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피부를 위해서 피부에도 바르시면 너무나 좋은데요. 피부 결을 좋게 만들고 상처 치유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혹시 흉터 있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내가 이전에 어디 좀 다친 데라든지 혹은 수술 흉터라든지 그런 흉터 있으신 분들은 이번 12월 달에 미르 오일을 10%로 get하셔서 흉터 부위에다가 꾸준히 발라보세요. 몇 개월 사이에 그 흉터 부위가 정말 많이 완화된 거를 여러분들께서 느끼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제 회원분 중에서 흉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 외상적인 이 그 스크래치 이 자국이 남잖아요. 근데 그 흉터를 이 미르 에센셜 오일을 희석하셔서 꾸준히 발라주셨더니 그 흉터가 정말 완화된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네. 꼭 한번 이번 12월 달에 아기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프랑킨센스 그리고 미르를 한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12월 달 10% 할인은 우리 블루밍그룹 기존 회원분뿐만 아니라 우리 신규 회원분들도 모두 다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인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11월 달도 마찬가지고 12월 달도 계속해서 저한테 도테라 에센셜 오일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신규 회원분들의 문의가 계속 있으신데요. 신규 회원분들은 계속해서 신규 회원 선물을 많이 받으시면서 도테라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기회가 12월까지 열려 있습니다. 신규 회원분들은 저와 상담을 하신 다음에 어떤 오일을 사용하실지 정하셔도 너무나 좋고요. 혹은 내가 그냥 혼자서 내가 구매할 오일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는 그냥 혼자서 온라인 가입할게요. 가입한 다음에 저한테 도움 주세요. 사용법 잘 안내해 주세요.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떤 분이든지 간에 12월 달까지는요, 저한테 추가 선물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요, 무려 125pv 한 13만원 상당 정도 구매하시면 블루로터스, 네, 푸른 색깔의 연꽃인데요. 이 오일은 항시 판매되는 오일이 아니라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오일이 아니에요. 이 한정판 오일을 선물로 받으시고요. 그리고 밸런스, 감정 오일이자 아로마 터치 8단계 오일 중 하나인 밸런스. 네, 굉장히 스트레스 해소와 CEO의 오일이라고도 불리고 우리 몸의 어느 부분에 뭉친 부분, 특히 겨울이라서 두꺼운 외투를 많이 입어서 뭉친 부분, 그리고 여러분 기미에 좋습니다. 기미에. 네. <laughs> 피부 기미에도 좋은 이 밸런스 오일이 선물로 같이 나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250pv 이상, 보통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홈 에센셜 키트 아니면 스타트 딥블루 아로마 터치 키트를 대부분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그 두 키트 구매하시는 분들은 보통 250pv가 넘어가시거든요. 그 분들은 이 밸런스 오일이랑 딥블루 오일을 또 추가로 받으시게 됩니다. 딥블루 오일은 통증에 쓰이는 오일인 거 아시죠? 모든 염증성 통증에 쓰이는 오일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번 달 메인인 제가 프랑킨센스 활용법 꿀팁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프랑킨센스 어떻게 쓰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교회를 다녀서 처음에 이 도테라를 만났을 때가 저도 12월이었는데요. 이 프랑킨센스 이야기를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내가 성경에서만 보던 아기 예수가 태어났을 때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위해서 동방에 있는 지혜자들, 3명의 동방 박사가 귀한 선물 3가지를 가지고 아기 예수와 마리아를 만나러 갔는데 그때 가져온 선물이 바로 황금, 유향, 몰약 3가지잖아요. 그 3가지 중에 유향과 몰약이 바로 에센셜 오일이라는 걸 제가 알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만큼 지상 최고의 보배 3가지가 황금, 유향, 몰약입니다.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이 유향 프랑킨센스와 몰약 미르는 정말 귀한 오일로 쓰이는데요. 이렇게 과학이 많이 발달돼 왔음에도 그리고 증류법이 많이 개발이 됐음에도 이 프랑킨센스 오일은 15ml 한 병에 10만 7천 원에 회원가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미르 오일은 9만 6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귀한 오일을 저희가 이렇게 손쉽게 한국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귀하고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하면 뭐 트리라든지 산타 이런 여러 가지 이미지도 있지만 저에게는 프랑킨센스가 정말 큰 의미가 제게는 있어요. 특히 프랑킨센스는 또 참 고마운 오일이기도 한데요. 저희 아빠께서 젊으셨을 때부터 38 젊으셨을 때부터 많이 아프셨습니다. 38에 처음으로 이제 뇌종양을 발병해서 그때도 고비를 넘기셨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큰 이제 질병에 있으셨던 분들은 그렇게 한번 겪으신 다음에는 이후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후유증도 있게 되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제가 이 도테라를 만나고 이 도테라를 저의 업으로 삼은 지 지금 4년째가 되는데 이 도테라를 처음 업으로 삼고 이 일을 할 때 첫 1년 차에 저희 아빠가 크게 아프셔서 쓰러지셔서 그때는 코로나 시기였는데요. 4년 전에 그때 이제 병원에 이제 가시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데 그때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프랑킨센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저희 아빠가 이제 그때는 뇌경색으로 몸에 반이 마비가 되셨는데요. 그때 쓰러지시면서 몸에 반이 마비가 되면서 말도 못하시고 당연히 거동도 불편하시고 굉장히 큰 상황에 놓여 계셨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중환자실에 계실 때 면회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해서든지 저희 아빠에게 이 프랑킨센스를 발바닥에다가 발라드리고요. 감사하게도 빠르게 회복이 되어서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동으로 내려오신 다음에는 제가 프랑킨센스 터치, 그다음에 프랑킨센스 원액을 가져다 놓고 아빠의 이제 그 정수리에다가 매일 하루에 두 방울씩 떨어뜨리고 발바닥에 바르고 그다음에 설하요법으로 혀 밑에 떨어뜨리고 하는 거를 이제 제가 가거나 저희 엄마가 가시거나 할 때마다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이렇게 면회가 되거나 할 때 그럴 때 계속해서 이 프랑킨센스를 활용을 했던 이제 저의 실제 예시가 몇 년 전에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여러 번 너무나 고비를 넘기시고 여러 번 아프셨기 때문에 조금 이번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들었지만 이 프랑킨센스의 정말 도움 덕분에 그리고 여러 제 주변 분들의 기도와 정말 감사하게도 정말 빨리 회복이 되셔서 지금은 너무나 잘 회복하셔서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최근엔 여행도 잘 다녀오셨거든요. 네, 그만큼 저희 가족에게 있어서 이 프랑킨센스는 너무 귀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프랑킨센스를 볼 때마다 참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진짜 내가 어떤 거를 해야 할지 모를 때 이 에센셜 오일이 별명이 의사 선생님 오일, 만능 오일, 아기 예수님 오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거를 해야 할지 모를 때 그냥 바로 그때 만능으로 프랑킨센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참 이 프랑킨센스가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어졌던 오일이, 최근 검진에도 너무 다 정상이고 건강하시다는 소식을 지난달에 들어서 정말 저희 가족에게는 정말 감사한 또 뜻깊은 뜻이 바로 이 프랑킨센스에 있습니다. 근데 이 프랑킨센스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길래, 도대체 이 에센셜 오일이 어떠한 능력이 있길래 이렇게 좋은 효능이 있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이 프랑킨센스는 감람과의 에센셜 오일인데요. 이 프랑킨센스는 고대 이집트에서는 뭐 피부 노화, 그다음에 미르를 만들 때라든지 뭐 우리가 뭐 클레오파트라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럴 때 피부를 위해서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향신료로서 향수로도 많이 사용이 됐는데요. 아기 예수님의 그 일화에서 알 수 있듯이 동방에 있는 지혜자들이 프랑킨센스와 미르를 들고 선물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가 있냐면요. 아기 예수가 탄생했는데 어떠한 환경에서 탄생을 했나요? 네, 구유, 말 구유에서 탄생을 했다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냥 일반적인 정상적인 가정에서 아이가 태어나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시절은 더욱더 영아 사망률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그 주변에 여러 가지 병균들로 인해서 아이들이 많이 아프고 영아 사망률이 너무나 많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산모들도 출산을 하고 나서 그 당시에는 2000년 전에 어떠한 항생제가 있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모들의 감염이라든지 산모의 면역력이 취약해져서 출산 후에 이제 사망에 이르는 산모 사망률도 높았다고 해요. 그래서 영아의 이 면역력을 지켜주면서 출산을 한 마리아의 산모의 그 면역을 돌봐주기 위해 프랑킨센스와 미르를 선물했다는 하나의 이유도 있습니다.
그만큼 프랑킨센스와 미르는 우리 면역력과 정말 큰 관련이 있어요. 신체적인 효과는 호흡기, 비뇨계, 생식계, 소화기 등등 정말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여러 가지 증상들에 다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프랑킨센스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뭐죠? 네, 바로 설하요법입니다. 설하요법이 무엇이냐면 혀 밑에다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 떨어뜨리는 방법인데요. 그렇게 설하요법으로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먹는 복용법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죠. 그래서 어떠한 이제 질병으로 힘드신 분들은 시간을 하루에 두 번 오전 오후 시간을 맞춰두시고 설하요법을 하시는 저희 회원분들도 계셨는데요. 그런 분들께서도 몸의 회복이 정말 빨리 일어난 여러 사례들을 이제 제가 직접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호흡기, 내가 호흡기, 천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호흡기 증상이 어려움이 있다, 호흡기 증상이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프랑킨센스를 코코넛 오일에 희석하셔서 가슴과 등, 호흡기에다가 발라주시면 되고요. 내가 비뇨기에다, 내가 비뇨기 증상이 좀 약하다 혹은 비뇨기 때문에 여러 이슈를 겪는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희석하셔서 비뇨기에다가 아랫배 부분에다가 앞 뒤로 꼬리뼈까지 발라주시면 됩니다. 혹은 내가 소화기에 좀 어려움이 있다, 내가 좀 잘 더부룩하고 잘 체하고 위염도 잘 걸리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소화기에다가 배에다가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랑킨센스를 제가 아까 저희 아버지의 사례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정수리 대천문에다가 떨어뜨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발바닥에도 떨어뜨리고 이 정수리의 백회 부분에다가 떨어뜨리는 게 바로 이 프랑킨센스인데요. 설하요법 한번 하시고 프랑킨센스를 백회에 떨어뜨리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 프랑킨센스는 뇌 신경을 통과하는 BBB, 이 뇌 관문을 통과하는 게 바로 이 프랑킨센스입니다. 그래서 이 프랑킨센스와 관련된 논문을 찾아보면 그 사이언스 사이트에서 프랑킨센스를 검색하면 그 옆에 가장 많이 붙는 연관 검색어가 cancer, 암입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프랑킨센스는 우리 뇌의 관문을 통과해서 우리의 정말 항암이라든지 여러 뇌에 있는 나쁜 세포들을 사멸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여러 연구 논문들이 있기 때문에 프랑킨센스는 이 뇌 부분에다가 발라주시면 너무나 좋고요. 어떠한 질병이 있어서 바르는 게 아니라 내가 요즘에 좀 깜빡깜빡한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혹은 내가 가족력 때문에 가족 중에 누군가 알츠하이머나 치매가 있어서 내가 가족력 때문에 나의 뇌 건강이 조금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씩 정수리에다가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정수리에 떨어뜨리면 머리가 떡지지 않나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한 방울 뿌렸거든요. 근데 이 프랑킨센스는 여러분들 에센셜 오일 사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참기름, 들기름처럼 그렇게 완전 오일리한 캐리어 오일처럼 무거운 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머리가 떡지지 않습니다. 한 방울밖에 뿌리지 않기 때문에요. 머리가 떡지지 않아요. 지금 제가 정수리에 뿌리고 향기를 맡는데요. 딱 어떤 향기냐면요. 굉장히 고급진 앤틱 가구 샵 있죠. <laughs> 앤틱 고구 그 가구 샵에 가서 나는 향기가 바로 프랑킨센스 딱 향기, 그런 향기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프랑킨센스 마찬가지로 미르와 마찬가지로 피부에도 너무 좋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크림에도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에센셜 오일을 사용을 하다 보면 뭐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증상이나 내가 일상에서 겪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에 블렌딩을 해서 사용을 하잖아요. 그럴 때 내가 사용하는 모든, 내가 만드는 모든 블렌딩이에요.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씩 다 첨가를 해주세요. 저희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사랑하면 프랑킨센스 한 방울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인들 중에서도 소중한 지인들에게 어떤 오일을 만들어서 줄 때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씩 첨가를 해서 주는데요. 이번에 늦여름이 있어가지고 제가 천연 버물리를 정말 많이 만들었어요. 라벤더랑 페퍼민트, 티트리를 넣어서 천연 버물리를 정말 많이 만들었는데 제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선물을 하다 보니까 제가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씩 넣어서 심지어 버물리도 그렇게 만들어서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라서 아이들에게 이 버물리를 발라주시면 좋다라고 제가 선물을 드렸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것처럼 내 거를 이제 만들거나 나의 사랑하는 내 가족이나 지인분들을 위한 연말에 또 따뜻하게 선물을 전해드릴 때 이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씩 넣어서 선물하시면 또 의미 있는 연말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또 꿀팁 나갑니다. 프랑킨센스를 제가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복용하는 꿀팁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저는 밥 지을 때 프랑킨센스를 사용을 합니다. 밥 지을 때. 여러분 한국인이라면 삼시세끼 다 밥을 챙겨 먹죠. 근데 저는 밥솥에다가 밥을 안 칠 때요, 소금을 한 꼬집 넣은 다음에 소금 한 꼬집 넣은 데에다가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 톡 떨어뜨립니다. 네, 제가 macrobiotic을 공부한 다음에는 현미를 계속 100% 현미를 좀 먹고 있는데 겨울에는 현미를 24시간을 불리거든요. 그래서 냉장고에 현미를 24시간 불린 다음에 그 불린 현미를 다시 이제 밥통에 넣잖아요. 그럼 거기에다가 마지막에 넣은 다음에 소금 한 꼬집 그리고 프랑킨센스를 2, 3인분 기준 한 방울로 치시면 됩니다. 네, 많이 만드실 땐 좀 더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2, 3인분 기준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을 톡 넣는데요. 그렇게 이제 저는 매일매일 먹는 밥에서도 섭취를 합니다. 이왕 내가 매일매일 밥 먹을 때마다 나의 건강을 위해서 더 챙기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저의 핵심 꿀팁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활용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도 이 프랑킨센스는 참 도움을 많이 주는데요. 이 프랑킨센스의 심리적인 키워드는요, 내 영혼의 망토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내 영혼의 망토라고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네, 바로 이 그 해리포터의 그 망토가 좀 생각나지 않나요? 그것처럼 내 영혼의 투명 망토로 나를 싹 감싸 안아 주는 게 바로 이 프랑킨센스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공간에 갈 때, 회의가 있거나 내가 어떠한 중요한 곳에 갈 때, 내가 진짜 이거를 지금 마음이 좀 너무 어렵다, 내가 그 장소에 가는 게 좀 마음이 어렵다 하는 순간들이 있으시잖아요. 마음이 어려운 순간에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 프랑킨센스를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의 어려운 순간에 들어가기 전에 이 프랑킨센스 향기를 맡으시고 온몸에 이렇게 내 몸을 감싸 안는 것처럼 온기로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 그렇게 이제 하신 다음에 내가 그 곳에 갔을 때 이 프랑킨센스가 내 영혼의 투명 망토처럼 나를 지켜주기 때문에 더 여러분들께서 그 곳에서 마음 어렵지 않게 그 일을 해내실 수 있게 도움을 받으실 것 같아요. 특히 우리 회사원들 같은 경우에는 연말에 연봉 협상이라든지 어떠한 나의 한 1년을 돌아보는 발표 현장이라든지 혹은 내가 중요한 자리에 갈 때 좀 마음이 불안하고 할 때 프랑킨센스를 꼭 활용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것처럼 이제 내 영혼의 투명 망토라는 별명처럼 불안함이라든지 내 마음이 안정되지 않을 때 걱정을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불러일으켜주고 용기를 주는 바로 능력이 이 프랑킨센스 안에 있는 심리적인 효능입니다. 그래서 프랑킨센스가 신체적으로 만능 오일로 쓰여서 어디든지 활용을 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심리적인 효능까지 있구나로 생각하시면 너무나 좋고요. 프랑킨센스 향기가 조금 아이들한테 쓸 때는 조금 거부감이 있는 아이들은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오렌지 오일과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오일이랑 같이 혼합해서 아이들한테 사용을 해주시면 이 프랑킨센스 향기, 나무 향기가 거부감이 있는 아이들이 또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되게 신기한 건 또 어떤 몇몇 아이들은 프랑킨센스 향기가 나무 향이 나서 너무 좋다라고 말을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 키우시는 분들 꼭 아이들에게도 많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활용을 하면 좋은 점이 무엇이냐면요. 닥터 힐 박사님, 도테라의 창립자 중에 한 분이신 의학 박사님이시자 도테라 블렌딩 오일을 만드시고 아로마 터치 8단계를 창시하신 분이죠. 닥터 힐 박사님께서 손자, 손녀들이 태어났을 때 태어나자마자 발바닥에 발라주는 오일이 바로 프랑킨센스라고 합니다. 아기 예수님도 프랑킨센스를 태어나자마자 사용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아이들 너무나 소중하니까 프랑킨센스 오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프랑킨센스가 출산한 다음에도 쓰지만요, 임산부한테도 쓰는 오일이 바로 프랑킨센스입니다. 물론 극초기에는 피하고 안정기에 든 다음부터 사용을 하지만요, 임신선이라든지 프랑킨센스가 이제 그 임산부의 우울증이라든지 임신선이라든지 피부에 정말 좋기 때문에 프랑킨센스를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튼살에도 활용을 하기 때문에 임산부는 1%로 희석하셔서 프랑킨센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출산을 준비할 때도 이 프랑킨센스 오일을 활용을 하고요. 수유하시는 분들께서도 동일하게 프랑킨센스 오일을 활용을 하십니다. 오히려 프랑킨센스를 소량 수유하시는 분들은 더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왜냐하면 엄마가 바르고 내 몸에 있는 게 아이에게 모유로 전해지기 때문에 프랑킨센스를 아이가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신생아나 영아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1%에서 2% 정도로 굉장히 약하게 희석해서 엄마가 사용을 합니다. 네, 그렇게 사용을 했을 때 아이에게도 전해지기 때문에 프랑킨센스 임신 모든 그 과정에 있어서도 사용하시기 너무나 좋은 오일입니다. 네, 그리고 이 프랑킨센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요즘에 내가 어떠한 중요한 거를 앞두고 있고 내가 정신력 집중이 필요하다. 그리고 요즘에 되게 대두가 많이 되는 게 사회적으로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성인 ADHD <laughs> 성인 ADHD 때문에 되게 막 이 일 했다가 저 일 했다가 그리고 깜빡깜빡 했다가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아이들도 약간 이렇게 특별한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성인 ADHD 때문에 아, 나는 왜 이렇게 한 가지 일에 집중을 못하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성인이든지 그런 아이들이든지 모두에게 다 정신력 강화를 위해서 프랑킨센스 사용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프랑킨센스 향 맡으시고 여기 이제 그 대천문 백회에다가 떨어뜨리시고 가능하다면 설화요법도 해두시고 요렇게 이제 두루두루 또 그리고 제가 아까 꿀팁 말씀드린 밥 짓는 법에도 활용하시고 정말 두루두루 활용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프랑킨센스는 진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진짜 999가지라고 <laughs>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모든 분야 하나하나에 다 쓸 수 있는 진짜 만능 오일입니다. 왜 이 프랑킨센스가 예수님 오일, 의사선생님 오일이라고 불리는지 여러분들께서 지금 저의 영상을 보고 조금 알게 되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 블루밍 그룹에 오시는 신규 회원분들, 이번 달도 마찬가지인데요. 200pv 이상 구매하시는 모든 신규 회원분에게 여기 보이는 오일백과 제품백과, 네, 이 백과 받으시고 너무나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백과 여전히 12월 달에도 제가 200pv 이상 구매하시는 신규 회원분들에게 제가 택배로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그 추가 선물 받으실 수 있는 링크로 가입하셔서 추가로 밸런스랑 딥블루랑 블루로터스도 받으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 선물까지 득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랑킨센스가 12월 한 달 내내 두 가지를 샀을 때 30% 할인되고 있는 이벤트, 진짜 도테라 최초의 이벤트입니다. 네, 프랑킨센스 두 개 구매하시면 30% 할인을 하는 이 이벤트가 도테라 최초로 있는 달이라서요. 여러분들께서 1년 동안 활용하실 수 있는 프랑킨센스, 내가 정말 올 1년 동안 쓸 수 있는 프랑킨센스를 12월 달에 2025년에 쓸 프랑킨센스를 내가 12월 달 한 달 동안 다 쟁인다 라는 마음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니까요. 이번 달에 꼭 프랑킨센스 신규 회원분들도 프랑킨센스로 구매하시면 너무나 좋고요. 우리 블루밍그룹 기존 회원분들도 프랑킨센스로 이번 12월 달을 잘 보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시국도 어지럽고 주변에 아프신 분들의 소식 여러 가지 정말 소식이 들리는 이 12월 연말을 저희가 이 올 한 해의 마무리를 지금 가고 있는데요. 부디 프랑킨센스의 그 효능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 프랑킨센스를 저희가 잘 사용하면서 정말 주변 분들 모두 아프지 않고 모두가 따뜻한 연말을 맞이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프랑킨센스 꼭 집중해 주시고요. 언제든지 도움이나 상담 필요하시면 저와 만나보셔도 너무나 좋고요. 혹은 온라인이나 저와 전화통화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을 또 마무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12월 달도 프랑킨센스와 함께 따뜻한